포털 사이트, 커뮤니티, 블로그 등 외국인들은 저마다 한국에 가면 반드시 해야 할 것들이라며 소개하는 목록이 있습니다. BTS 콘서트를 간다든지 한국에 오면 반드시 안경을 쇼핑해야 한다든지 하는 개인의 성향에 따라 다른 것들도 있지만 10명이면 10명, 100명이면 100명 모두가 꼽는 것들도 존재합니다. 그건 바로 한국의 대중교통과 한식인데요. 그 중에서도 대중교통의 경우 버스가 됐든 지하철이 됐든 심지어 택시가 됐든 이 모든 것들을 한국에 가면 반드시 한 번은 경험해보라며 외국인들 사이에서 이런 대중교통은 하나의 관광명소라고 합니다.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에는 이런 외국인들의 생각이 더더욱 확고해졌다는데요. 심지어 한국에 취재온 CNN 기자 또한 이런 시스템들을 보고 크게 충격받았다고 하는데 지금부터 자세한 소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커뮤니티에는 최근 한국에는 카운트다운을 보여주는 신호등이 있고 이것으로 인해 지난 몇 년 동안 많은 사고를 성공적으로 줄였다라는 글과 사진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한국인들은 어떻게 읽어도 또 어떻게 해석해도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글과 사진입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신호는 다음 신호까지 몇 초가 남았는지 보여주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해외 네티즌들은 댓글을 통해 한국은 늘 혁신적이다. 내가 보기에는 최근 한국과 다른 나머지 국가로 나뉘는 것 같아. 빌어먹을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한국은 세계 최악의 빈민국이었는데 언제 이렇게 혁신 국가로 변한 거지라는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해외 네티즌들이 놀랄만한 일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영국의 와이어드 매거진 또한 한국의 스마트 횡단보도가 도로 사망자를 줄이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하나 올렸습니다. 기사에 올라온 사진을 살펴보면 카운트다운 되는 신호등은 물론이고 오른쪽 기둥에는 보행자 횡단 중이라는 표시가 적힌 LED 전광판 그리고 스몬비족을 위한 스마트 횡단보도까지 그려져 있었습니다. 실제로 한국에서는 전 세계적으로 불고 있는 스마트폰 좀비라 불리는 스몬비족으로 인해 횡단보도에서 벌어지는 각종 사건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아예 바닥에 LED로 선을 그어 현재 횡단보도 신호가 빨간불인지 또는 파란불인지 알려주는 신호가 생기기도 했죠. 심지어 이마저도 위험하다 생각해 횡단보도 내에 들어서면 휴대폰에는 횡단보도 스마트폰 화면 차단이라는 주의를 나타내는 문구가 화면에 나타나며 스마트폰을 잠시 동안 차단해버리는 시스템까지 개발하는 등 횡단보도 내 사고로부터 보행자를 지켜주는 시스템을 만들기까지 했죠. 때문에 해외 네티즌들은 이런 것들은 제발 한국을 좀 배웠으면 좋겠다라든지 우리나라는 도대체 세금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도무지 티가 안 나니까 말이야.
물론 한국도 여러 고충이 있겠지만 적어도 우리나라보다는 훨씬 더 세금을 합리적이게 사용하는 것 같아 라는 반응을 보여주면서 한국의 이런 시스템을 굉장히 부러워했습니다. 또한 이뿐만이 아니라 여러 외신들은 한국의 대중교통 문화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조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로이터 통신을 비롯해 CNN과 뉴스위크 등의 수많은 저널들이 한국의 버스와 지하철 시스템에 대해 집중 조명했는데요. 특히 CNN 기자는 직접 이러한 한국을 취재하기 위해 한국에 입국하기도 했으며 한국은 세계에서 기술 발전을 선도하는 나라입니까라며 놀라는 제스처를 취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외 네티즌들은 한국의 비와 바람을 막을 수 있는 버스 정류장 시스템을 보고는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실제로 한 버스 정류장은 버스 쉘터라고 하여 다양한 스마트 기술을 접목한 정류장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투명한 유리로 다음 버스가 언제 오는지 배차 시간과 버스 내부 좌석 여부를 알려주기도 하고 도로 환경까지 알려주는 시스템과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있고 또 앞에는 잠깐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는 충전 콘센트까지 있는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 모습에 외국인들은 그야말로 혁신적이라며 충격받기에 충분했는데요. 심지어 취재 당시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한창 만연할 당시였고 그렇다 보니 손소독제를 비롯해 체온 측정까지 할 수 있는 기계 또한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외국인들은 더더욱 한국의 대중교통 시스템에 대해 부러움을 나타냈는데요. 실제로 한 해외 네티즌의 경우에는 버스 정류장이 우리 집보다 훨씬 좋은 것 같다라는 반응을 보이기까지 했었죠. 이 밖에도 CNN에서는 한국의 지하철을 이용해보면서 스크린도어를 비롯해 와이파이와 냉난방 시스템, 노약좌석 및 임산부 배려석까지 갖춰진 모습을 보고 다시 한번 한국은 혁신에 혁신을 거듭하는 국가라고 소개했습니다. 물론 이러한 기본적인 시스템들은 이제 한국인에게는 더는 놀랄 일이 없습니다. 이미 수년 전부터 진행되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외국인들도 더는 놀라지 않겠지 했지만 해당 장면을 본 수많은 해외 네티즌들은 충격받고 있었는데요. 지금부터 한국의 이러한 대중교통 시스템을 본 해외 네티즌들의 경악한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중교통에 대해서 우리나라에서 난 단 한 번도 놀라거나 충격받거나 한 적이 없다. 그런데 한국은 뭔가 다르다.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는 버스나 지하철은 사람을 싣고 나르는 것이 전부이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이러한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좀 더 편리하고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이 아주 놀라웠다. 저 버스 정류장을 보고 놀라지 않는 사람은 아마도 한국 사람일 것이다. 그게 아니라면 한국을 늘 시기 질투하는 일본인 밖에는 없겠지.
그 나라가 얼마나 발전했는지 척도를 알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대중교통을 눈여겨보라고 한 말이 생각이 난다. 그런 면에서 볼 때 한국은 나라 전체가 마치 실리콘밸리 같다고 느껴진다. 혁신에 혁신을 거듭하는 나라는 오로지 한국뿐인 것 같아. 미국도 현재 뭔가 정체된 느낌이 들 때가 있다. 물론 분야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말이야. 수많은 유럽 국가들이 한국을 보고 배웠으면 좋겠다. 지하철을 탈 때면 늘 앞에 득실거리는 쥐와 공존해야 하는 우리가 정말 안타깝게 느껴진다니까. 한국은 자신이 내는 세금이 정확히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궁금해한다. 그리고 그러한 호기심으로부터 이러한 혁신을 만들어내는 거지. 영국의 런던은 빨간 2층 버스를 관광으로 여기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들 중 누구도 편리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한국은 버스 시스템뿐만 아니라 외적인 부분에서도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저런 전광판 시스템은 물론이고 이제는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내가 타려는 버스의 현재 정확한 위치가 어디인지까지 알 수 있게 해주니까 말이에요. 맞아요. 한국인들은 어떻게든 시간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내가 있는 위치에서 버스 정류장까지의 거리와 버스가 언제 오는지까지의 동선과 시간을 예측해 출발합니다. 그동안 집에서 집안일을 하나라도 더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내가 한국에 살고 싶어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물론 내 주변 사람들은 아무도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난 그들에게 늘 일주일만 한국에 살아보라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함께 여행 갔던 내 친구는 내 말을 믿어주었고 저와 현재 한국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수천 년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가진 나라입니다. 한국 경제 발전의 원인은 수백 년 전에 전해 내려온 시스템 때문일 것입니다. 한국의 옛 역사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한국의 경제 발전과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나는 한국이 아시아뿐만 아니라 세계 최고라고 생각한다. 일본인들은 이를 인정하려 하지 않겠지만 있는 사실 그대로다. 실제로 일본은 여전히 팩스를 사용하고 원격 근무를 이용하지 않는다. 너무 많은 종이 작품으로 이루어져 있지. 다음으로 세계 최초로 하이퍼루프 열차를 보유하는 국가는 바로 한국일 것입니다. 한국은 신칸센 기술에 투자하지 않을 것입니다. 뉴욕은 이 테크노시티 같은 서울에 비해서 실제로 아무것도 아닐 거야. 도대체 사람들은 왜 그렇게 뉴욕에 열광하는지 거주자로서 이해가 안 돼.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